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아멘.
자, 풀코스부터 갑니다.
6칼.
무거워. 머리 쓰레기통에 버리고 오죠, 화장실.
없어, 쓰레기통이.
한번 이따 이러고 하셔야지.
네, 아직 환자한테 없습니다.
악기도 없어요.
나중에 그대로 올라가.
아, 요거는 한 분에 하나 드리면 되죠? 네. 요거는 이제. 자, 음료수 드실 분 오세요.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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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포카리스웨트 아니면은 뭐 생수 어느 생수. 생수, 예, 생수 여기 있습니다.
뭘 못 드리잖아요.
아, 이제 거의 다 드렸어요. 포카리스웨트 드실 분이요.
차가운 거예요? 예, 시원합니다. 한 잔만 주세요.
아유, 기뻐해 주시네. 아유, 고맙습니다.
드시고요. 화장실 가실 분들은 저기 사무실 옆에 화장실이 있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늘 먹거리를 준비하시죠. 그래서 이 성모님 동상 사도신경 이거 자체는 사도신경에 있는 내용은 천주교의 교리가 다 들어가 있다라서 과언이 아니죠. 그러니까 사도신경을 우리가 주일마다 다 암송해서 하면서 또 다른 것은 뭔가 하면 사도신경에 있는 그 내용을 자기가 남한테, 신자가 아닌 사람한테 설명해 줄 수 있으면은 참 천주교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생활하면서 남아있는 유일한 과거의 기억을 되살릴 수 있는 게 딱 두 가지가 남아 있어요. 하나는 요 조그만 논이에요. 크게 농사도 못 졌어요. 남자들은 다 저기 지게에다가 독 끼고 뭐 새우젓 장사하러 나가고, 여자들이 어린애를 얹고 농사 짓는데 커봤대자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그 시절은 농경 시대니까 농사를 안 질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농사를 짓는데 이 지금 구산성지에서도 매년 지금 저 모판 몇 개 얻어다 지금 놨어요. 그리고 물 되는데 아마도 다음 화요일날 비가 온다니까 화요일날 아마 모를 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 조그만 이 저기 저 논하고 바로 저 뒤에 있는 저 가마터예요. 가마터 저기에서 저 붉은 벽돌 있죠? 거기 그거를 여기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32살쯤 돼가지고 이 식견이 있는 선생님을 모셨어요. 그래서 사랑방에 글방을 차려놨는데 여러분들 32쯤 돼가지고 천자문 배우려고 한 게 아니라 새로운 학문이 있다라 그러는데 그게 도대체 어떤 건지, 그 시절에는 서학이라고 그랬죠. 우리 천주교의 교리가 있는 이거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진짜 거룩하게 지내는 게 뭐며, 그 다음에 저기 옳게 사람이 태어나서 사는 방법이 뭐냐라고는 교리의 시작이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 인사 여기 조금 크게 보이는 묘가 있죠. 이게 뭐 앞으로 더 나오셔도 괜찮고 더 이렇게 나오죠. 여기 김성호 안토니오 성인의 묘입니다. 그 뒤가 그 아들 이대 동석회장의 김성희 안토니오. 네?
33 찍어야 되잖아요.
이거 해야죠.
먼저 풀코스.